개경계 무상심신미묘법 백천만겁난조우 아금문견득수지 원해열의 진실이 계법장진언 옴 아라남 마라다 옴 아라남 마라다 옴 아라남 마라다. 제일. 법회 인유분. 법회가 열린 인연. 여시아문 일시불 제사위국 기수국 고덕원 여대비 구중 천이백오십 인구 이시세존 식시차기지발 입사위대성 걸식어기성중 차제거리 환지본처 반사흘 수의발 세족이 부자이자. 제이. 선연기청분. 선연이 법을 청하다. 시 장로 수보리 제대중중 즉종자기 편단우견 우슬착지 합장공경 이백불언 희우세존 여래 선호념제보살 선부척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 응운하주 운하항복기심 불언 선제선제 수보리 여여소설 여래 선호념제보살 선부척제보살 여금제청 당위여설 선남자 선여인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 응여시즉 여시항복기심 유연세존 원여용문. 제삼. 대승정종분. 대승의 바른 종지. 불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 항복기심 소유일체 중생지류 약란생 약태생 약습생 약화생 약유생 약무색 약유상 약무상 약비유상 비무상 악의 영인 무여열반 이멸도지 여시멸도 무량 무수 무변중생 실무중생 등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제사. 묘행무주분. 머무름이 없는 묘행. 부처 수보리보살 어법 응무소주 행어보시 소위 부주색보시 부주성향 미촉법보시 수보리보살 응여시보시 부주어상 하이고 약보살 부주상보시 기복덕 불가사량 수보리 어유나 동방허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남서북방사유 상하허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보살 무주상 보시 복덕 역부여시 불가사량 수보리 보살 당흥여소교주. 제오. 열의실견분. 실다운 진리를 보라. 수보리 어유나 가의 신상 견여래부 불야세존 불가의 신상 득견여래 하이고 여래소설 신상 즉비신상 불고수보리 범소유상 계시어망 약견제상 비상 즉견여래.
제육. 정신희유분. 바른 신심 희유하다. 수보리 백불언 세존 파요중생 등문여시 언설장구 생실신부. 불고 수보리 막작시서 여래묘루 후 오백세 유지계수복자 어차장구 능생신심 이차위실. 당지시인 불어 일불 이불 삼사 오불 이종성근 이어 무량 천만불소 종재성근 문시장구 내지 일념생 정신자. 수보리 여래 실지실견 시제중생 등 여시 무량복덕 하이고 시제중생 무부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역무비법상 하이고 시제중생 약심취상 즉이 차가인 중생수자 약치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 하이고 약치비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 시고 불응취법 불응취비법 이시의고 여래상설 여등비구 지하설법 여벌유자 법상응사 하응비법. 제칠. 무등무설분. 수보리 어유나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야 여래유소설법야. 수보리언 여야 해불소설이 무유정법 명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역무유정법 여래가설. 하이고 여래소설법 개불가치 불가설 비법 비비법 소위자 일체현상 개의무이법 이유차별. 제팔. 의법출생분. 수보리 어유나 약인만 삼천 대천세계칠보 이용보시 즉시 소득복덕 영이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성 시고 여래설복덕다. 약부유인 어차경중 수지 내지 사구계 등 위타인설 기복승피. 하이고 수보리 일체재불 급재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법 개종차경출 수보리 소위 불법자 즉비불법. 제구. 일상무상분. 절대법은 존재가 아니다. 수보리 어이우나 수다원 능작신념 아득수다원 가부. 수보리언 불야세존 하이고 수다원 명의임유 이무소의 불입색성향 미초법 심형수다원. 수보리 어이우나 사다음 능작신념 아득사다원 가부. 수보리언 불야세존 하이고 사다음 명일왕래 이실무왕래 심형사다함. 수보리 어이우나 아남 능작신념 아득 아나함 과부. 수보리언 불야세존 하이고 아남 명의불래 이실무불래 시고명아나함. 수보리 어이우나 아라한 능작신념 아득 아라한 도부. 수보리언 불야세존 하이고 실무입법 명아라한 세존 아약 아라한 작신념 아득 아라한도 즉이차가인 중생수자. 세존 불설 아득 무쟁삼매인중 체위 제일시 제일이욕 아라한. 세존 아부작신념 아시이욕 아라한. 세존 아약작신념 아득 아라한도 세존 즉불설 수보리 시호아란나행자 이수보리 실무소행 이명수보리 시호아란나행.
제십. 장엄 정토분. 정토를 장엄하라. 불고 수보리 어이오나 여래석재 연등불사 어법 유소득부 불야세존 여래제 연등불사 어법 실무소득. 수보리 어이오나 보살장엄불토부 불야세존 하이고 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심형장엄 시고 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생 청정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촉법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수보리 비여유인 신여 수미산항 어이우나 시신위대부 수보리연 심대세존 하이고 불설비신 심형대신. 제십일. 무위복승분. 절대한 큰 복덕. 수보리 여항하 중소유사수 여시사등항하 어이우나 시제항하사 영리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단제항하 상다무수 하항기사. 수보리 아금실령고여 야교선남자 선여인 이칠보 마니소 항하사수 삼천대천세계 이용보시 득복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사국계 등 위타인설 이차복덕 승전복덕. 제십이. 존중정교분. 바른 교법을 존경하라. 부처 수보리 수설시경 내지사국계 등 당지차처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개흥공양 여불탐묘 하항유인 진능수지독성 수보리 당지신 성취채상 제일희유지법 약시경전 소재지처 즉위유불 약존중제자. 제십삼. 여법수지분. 법답게 받아 지녀라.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당하명차경 아등 운하봉지 불고 수보리 시경 명의금강반야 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 소이자 수보리 불살반야 바라밀 즉비반야 바라밀 심형반야 바라밀 수보리 어이우나 여래 유소설 법부 수보리 백불원 세존 여래 무소설 수보리 어이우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 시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수보리 제미진 여래설 비미진 심형미진 여래설세계 비세계 심형세계 수보리 어유나 가히 삼십 이상 견 여래부 불야세존 불가히 삼십 이상 득견 여래하이고 여래설 삼십 이상 즉시 비상 심형 삼십 이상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이양하 사등신명보시 약부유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 사국예 등 위타인설 기복심다.
제십사. 이상정멸분 상을 여인 정멸. 이시 수보리 문설시경 심해의치 체루비 이백불언 희유세존 불설 여시심신경전 아종성내 소득해야 미증등문 여시지경 세존 약부유인 등문시경 신심청정 즉생실상 당지시인 성취제일 희유공덕 세존 시실상자 즉시비상시고 열애설명실상 세존 아금등문 여시경전 신해수지 부족위난 약당래세 후오백세 기후중생 등문시경 신해수지 시인 즉위제일희유 하이고 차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소이자 아상 즉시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비상 하이고 이일체 재상 증명제불 불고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유인 등문시경 불경불포 불뇌 당지시인 심의희유 하이고 수보리 여래설 제일바라밀 즉비제일바라밀 심형제일바라밀 수보리 인욕바라밀 여래설 비인욕바라밀 하이고 수보리 여아석이 가리왕 할절신체 아어이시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이고 아왕석 절절지혜 해시 약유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생진한 수보리 운영 과거 오백세 작인욕 선인 어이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 수보리 보살 응리일체상 바라욕따라 삼맥삼보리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초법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유주 즉이비주 시고 불살보살 심불응주색보시 수보리보살 위익일체중생 응여시보시 여래설 일체재상 즉시비상 우설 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여래 시진어자 실어자 여어자 불강어자 불이어자 수보리 여래 소득법 차법 무실무어 수보리 약보살 심주어법 이행보시 여인임함 식무석연 약보살 심불주법 이행보시 여인유목 일각명조 견종종색 수보리 당래지세 약유 선남자 선여인 능어차경 수지독성 즉위열의 이불지혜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취 무량무변공덕. 제십오. 지경공덕분 경을 지니는 공덕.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 이항하 사등신 보시 중일분 부이항하 사등신 보시 후일분 여기항하 사등신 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억검 이신보시 약부유인 문차경전 신신불력 기복승피 하항서사 수지적성 위인해설 수보리 이어언지 식영유 불가사의 불가측량 무변공덕 열애 위발승 대, 위발대승자설 위발최상승자설 약유인 능수지독성 강의인사 여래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취 불가량 불가칭 무유변 불가사의 공덕 여시인 등 즉위하담 여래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하이고 수보리 약유 소법자 차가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어차경 불능청수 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제재체처 약유차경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 소음공양 당지차처 즉위시탑 개응공경 장래위어 이제해양 이상기처. 제십육 능정업장분. 업장을 깨끗이 맑힘. 부처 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수지 독성차경 야기인경천 시인 선세제업 응타학도 이금세인 경천고 선세제업 즉위소멸 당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안양 가고 무량아승직업 어연등 불전 득치 팔백 사천만억 나유타 제불 실계공양 승사 무공가자. 약부유인 어음말세 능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 어아소 공양 제불공덕 백분불급일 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어음말세 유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 아약구설자 호교인문 심즉강란 호의불신. 수보리 당지시인 시경이 불가사의 가보 역불가사의. 제십칠 구경무아분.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바라욕따라 삼맥삼보리심 운하옹주 운하항복희심 불고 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바라욕따라 삼맥삼보리심자 당생 여시심 아흥멸도 일체중생 멸도 일체중생이 이무유일중생 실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소이자 수보리 실무입법 바라욕따라 삼맥삼보리심자 수보리 여인나 여래 어연 등불 소유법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부. 불야세존 여아해불 소설이 불어연등불서 무유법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불언여시여시. 수보리 실무유법 여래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약유법 여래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자. 연등불 즉불 여아기 여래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이실 무유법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시고 연등불 여아수기 작시연 어여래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하이고 여래자 즉제법 여의.
약유인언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실무유법 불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여래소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어실 중무실무어 시고 여래설 일체법 계시불법 수보리 소원일체법 즉비일체법 시고 명일체법 수보리 비여 인신장대 수보리언 세존 여래설 인신장대 즉위 대신 심형대신 수보리 보살 영여시 약시연 아당멸도 무량중생 즉명, 즉, 즉불명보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유법 명의보살 시고 불설일체법 무아무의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연 아당장엄불토 시불명보살 하이고 여래설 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심형장엄 수보리 약보살 통달 무아법자 여래자 명진시보살. 제십팔 일체동간분 일체를 하나로 보라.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유간부 여시세존 여래유유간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천안부 여시세존 여래유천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해안부 여시세존 여래유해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법안부 여시세존 여래유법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불안부 여시세존 여래유불안 수보리 어유나 여항하 중소유사 불설시사부 여시세존 여래설시사 수보리 어유나 여일항하 중소유사 유여시사 등항하 시제항하 소유사수 불세계 여시영이다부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이소국토 중소유중생 약간종심 여래실지 하이고 여래설제심 계위비심 심형위심 소이자 수보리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제십구 법계통화분 법계를 교화하라. 수보리 어유나 약유인 만삼천대천세계칠보 이용보시 이시인연 득복다부 여시세존 차인 이시인연 득복심다. 수보리 약복덕 유실 여래불설 득복덕다. 이복덕무고 여래설 득복덕다. 제이십 이색 이상분 상을 여인 법신여래. 수보리 어유나 불가의 구족색신견부 불야세존 여래 불응이 구족색신견 하이고 여래설 구족색신 즉비 구족색신 심형 구족색신 수보리 어유나 여래가의 구족재상견부 불야세존 여래 불응이 구족재상견 하이고 여래설 재상 구족 즉비 구족 심형 재상 구족. 제이십일 비설소설분 설한 바 없는 설법.
수보리 여물이 여래작신념 아당 유소설법 막작신념 하이고 약인언 여래 유소설법 즉이방불 불능해하 소설고 수보리 설법자 무법가설 시명설법 이시 해명 수보리 백불언 세존 파유중생 어미래세 문설시법 생신신부 불언 수보리 비비중생 비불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여래설 비중생 심명중생. 제이십이 무법가득분. 진리는 얻을 바가 없다. 수보리 백불언 세존 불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부 위무소득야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아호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내지 무유소법가득 심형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제이십삼 정심행선분. 깨끗한 마음으로 선을 행하라. 부처 수보리 십어평등 무유고와 심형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이 무아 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일체선법 즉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서원선법자 여래설 즉비선법 심형선법. 제이십사 복지무비분. 복과 지혜는 비교할 수 없다. 수보리 약 삼천대천세계 중소유제 수미산왕 여시 등칠보치 유인 지용보시 약인 이차반야 바라밀 내지 사구계 등 수지독성 위타인서 어전복덕 백분 불급일 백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제이십오 화무소화분. 교화해도 한 것 없다. 수보리 어유나 여등무리 여래작신념 아당도중생 수보리 막작신념 하이고 실무유중생 여래도자 약유중생 여래도자 여래즉유와 아인중생수자 수보리 여래설 유아자 즉비유아 이번부지인 이위유아 수보리 범부자 여래설 즉비범부 심형범부. 제이십육 법신비상분. 법신은 상이 존재가 아니다. 수보리 어유나 가이 삼십 이상 간열애부 수보리언 여시여시 이삼십 이상 관열애 수, 불언 수보리 약이 삼십 이상 관열애자 전련선왕 즉시 열애 수보리 백불한 소, 세존 열애 여아해불 소설이 불흥 이삼십 이상 관열애 이시세존 이설계언 약이 색견하 이음성구와 시인행사도 불능견 열애. 제이십칠 무단무멸본. 아예 없는 것이 아니다. 아주 없는 것이 아니다. 수보리 여약작 신념 열애불이 구족상 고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막작 신념 열애불이 구족상고 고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여약작 신념 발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심자 설제법 단별 막작 신념 하이고 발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심자 어불 불설단멸상.
제이십팔 불수불탐분. 받지도 않고 탐하지도 않는다. 수보리 약보살 이만항아 사등세계 칠보 지용보시 약부유인 지일체법 무아 등성 어인 차보살 승전보살 소득공덕 하이고 수보리 이제보살 불수복덕고 수보리 백불원 세존 운하보살 불수복덕 불고리 불고, 수보리 보살 소작복덕 불응탐착 시고살 불수복덕. 제이십구 위의적정분. 위가 극하다. 수보리 약유인원 여래 양래 약거 약자 약과 시인 불해아 소설이 하이고 여래자 무소종래 영무소법 고명여래. 제삼십 일합 이상분. 진리와 현상은 둘이 아니다. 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이삼천 대천세계 세위미준 어이우나 심의진중 영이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하이고 약시미진중 실류자 즉불불설 심의진중 소유자 불설미진중 즉비미진중 심형미진중. 세존 여래소설 삼천대천세계 즉비세계 심형세계 하이고 약세계 실류자 즉시 일합상 여래설 일합상 즉비 일합상 심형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시 불가설 단번부진 탐착기사. 제삼십일 지견불생분. 수보리 약인원 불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유나 시인해야 소설이 부불야세존 시인 불의 열애 소설이 하이고 세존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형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바란욕 따라 삼맥삼보리 심자 어일체법 응여시지 여시견 여시신의 불설 불생법상 수보리 소원법상자 여래설 즉비법상 심형법상. 제삼십이 응하비진분. 응하시는 참된 것이 아니다. 수보리 약유인 이만사 무량아승지 세계칠보 지용보시 약유 선남자 선여인 발보살심자 지어차경 내지 수구 사구계 등 수지독성 위인연설 기복승피 위 운하 위인연설 불치여상 여여부덩 하이고 일체의 유의법 염홍한포영 여러 영여저 응작여시간 불설시경이 장로수보리 수보리 급제비구 비구니 우바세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 문수보설 계대하니 신수봉행. 금강반야바라밀다신경. 원이차공덕 보급어일체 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국 무량무변 무견 무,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